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제가 집에 가정에 거실에서 천연 가습기 한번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먼저 겨울철이라 공기가 탁하잖아요. 가정에 문을 다 열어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습기, 공기가 탁하니까 가습기 한번 만들어 보는 것을 여러분 앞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준비물이 이렇게 LED 색깔이 나오고 여기서 안개 분무하는 것을 이게 이 모다가 하나 있습니다. 이것을 저도 이렇게 샀어요. 한 3개 정도 하나 샀고, 그 다음에 이제 물을 준비했습니다. 물을 여기다 물이 있어야 되겠네. 물을 준비했고, 그 다음에 여러분 저는 이 단지 저기를 준비했는데 용도에 따라서 그릇만 있으면 됩니다. 이런 단지 뚜껑이든 단지든 그릇만 있으면은, 그 다음 이 모다가 제일 중요하겠죠. LED 모다만 있으면은 가습기를 예쁘게 가정에 장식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여기에다 놓아도 되고, 그 다음 저는 이 속에다가 이 구멍에다가 해서 하트 모양이 여기가 있죠. 하트. 그래서 보기 좋게 이것을 사왔습니다. 전에 있던 거죠. 하나 있던 거. 가운데다가 이렇게 놓고 먼저 이 코드, 전기 코드는 제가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어떠한 상태가 나오는지. 자, 끼우니까 어때요? LED 불이 들어오잖아요. LED 불이 들어오면은 이제 이 상태에서 물을 부숴 보겠습니다. 저 LED가 지금 변할 거예요. 물을 너무 많이 부숴도 안 되고 너무 물을 조금 부숴도 안 됩니다. LED는 LED 위에 LED를 좀 덮어야 돼요. 그래야 안개가 분무가 됩니다. 그래서 가습기 역할, 연출도 가능하고 가습기 역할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물을 제가 계속 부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가습기가 저기가 되면은 물이 부족하면은 보충하면 돼요. 물이 조금 부족하니까 내가 물을 잠깐 뽑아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물이 부족하네요. 그래서 좀 더 한번 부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안개가 가습기 역할, 안개가 분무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불을 꺼 보겠습니다.
불을 꺼보겠어요. 지금 안개 물을 부으니까 가습기 역할처럼 잘 보일란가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지금 이게 LED가 바꾸어져 갑니다. 불등이 가까워져 가면서 지금 안개 분무가 계속 되잖아요. 안개 불난 것 같으네요. <laughs> 글쎄 이제 직접 보는 거하고 화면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이 단지 화분에다가 물을 부었습니다. 천연 가습기 역할을 하려고 그래요. 지금 계속 저기가 LED가 바꾸어져 가면서 연출도 가능하지만 이 안개 분무, 지금 안개 분무를 하고 있는 거예요. 뿌였잖아요. 안개 분무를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습기 역할을 이렇게 연출 한번 해봤습니다. 계속 이렇게 보면은 뿌연 것이 안개 분무를 지금 하는 겁니다. 안개 분무를 하는 거고, 이 LED 등은 바꾸어져 가요. 색깔이 바꾸어져 가면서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 같은 경우는 뒤에 하트 모양 연출을 했는데, 지금 제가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이놈을 발통 물받이를 해서 약간 이리 당기고 저리 당기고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맨 위에는 제가 엊그저께 유튜브로 찍은 이제 뭐 이따가 한번 연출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연출을 동설목하고 비덴스를 이따가 수경식물을 해도 돼요. 물을 부어놓고 수경식물을 해도 됩니다. 물을 부어놓고 수경식물을 해도 되는데, 엊그제 심은 동설목하고 비덴스 꽃으로 위를 연출을 했습니다. 연출을 하고 바짝 보여보세요. 안개 지금 LED가 LED 바짝 이렇게 보여주시면은 안개가 지금 뿌옇게 나잖아요. 바로 이게 안개 분무입니다. 그래서 가습기 역할도 되고 분무도 되고, 안개가 칵 찼잖아요. 봐봐, 봐봐. 이렇게 손으로 하면은 이 안개 분무입니다. 안개 분무. 손으로 이렇게 하니까 안개가 연기처럼 이게 사라지잖아요. 그래요. 가만히 있으면 또 이게 안개가 꽉 찹니다. 이 안개 분무로 인해서 가습기, 천연 가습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이 부족하면은 이 안개가 안 나올 때는 물을 좀 보충해주고, 너무 많이 물을 주면은 이 안개등이 안개 분무가 안 돼요. 그 수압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이 안개 LED 등을 넣고 물을 서서히 불어줘요. 갖고 안개가 나오면은 수독시키고, 나중에 안개가 안 되면 물이 부족하니까 물을 붓고, 너무 많이 붓어도 안 되니까 지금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간 제가 천연 가습기 LED 등으로 이렇게 연출해보는, 여러분들도 한번 꾸며보세요. 저도 한번 이 가정 집 거실에다가 이 꽃도 디렌스 이렇게 바가지에다가 구멍 없는 데다가 전에 엊그저께 심었었죠. 꽃이 예쁘고 해서. 그 다음에 이 동설목도 꽃이 맺어서 유리화병에 니치스일로 막아진 화분에다가 심은 것 같아요. 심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수경식물, 물을 부어서 다른 수경식물을 해도 되는데 그것은 다음에 하기로 하고, 여기다가 그냥 DP 하는 방식으로 꽃을 동설목하고 우아래 이렇게 연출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도 안개 분무 천연 가습기 이 시간 여러분 앞에 제가 생각보다 조금 이거 LED 등이 사놓은 지가 오래됐어요. 그런데 잘 작동이 되는구만요. 새 것도 이제 두 개 있는데 제가 세 개를 사와서 한 개는 하고 또 필요한 분 이렇게 구입해서 이렇게 하려고 이게 천연 가습기 굉장히 연출을 하니까 보기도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여러분들 좋은 소식 계속 받기를 원하면 좋아요도 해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 여러분들 천연 가습기로 해서 가정의 행복과 건강이 늘 이렇게 형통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